오늘은 간만에 부산에 간다. 간만에 새벽.
아침에 국밥 먹을 수 있는 곳을 찾다가 냉정역으로 이동한다.
배가 고프니까 내렸다.
여긴 24시 국밥집이 최소 두 곳 이상 모였다.
여기 갔네. 혹시 어디 가지?
어딜 갈지 고민하다가 국내산 문구를 보고 피식 웃는다.
일단 여기 간다.
대신 퍽퍽할 것 같지만 내 속아준다. 중규모의 올 입식. 국밥 가격 9,000원에 고춧가루 제외 올 국내산. 고기 부위는 목살로 보인다. 약 5분 후 살짝 끓는 국밥이 도착했다. 첫 국물! 국물 좋다. 이미 간이 거의 다 된 느낌이라 굳이 새우젓이 필요 없어 보인다. 하지만 습관적으로 휘저으며 내용물을 파악하는데 고기를 보고 별점을 달리 생각한다. 고기 양은 잘 잡아도 평균이야. 질감은 부위 자체가 퍽퍽하며 목살 특유의 육향이 짙고 두텁게 썰려 고기까지 약간 뜨거웠다. 고기 다 씹는 데까지 15회 이상 턱을 움직이며 아쉽다고 생각한다. 국물은 참 좋은데 고기가 못 받쳐주네. 아주 약간의 점도에 농도도 평균보다 약간 진하고 미세하게 삼계탕스런 맛도 나는 국물을 먹다가 고기에서 집중이 풀리는 걸 느끼며 나머지를 먹는다. 김치는 적당적당, 부추는 풀맛이 튀지 않고 깍두기는 무 달달하다. 국물 양은 평균 초과임을 파악한 후 식사 마무리한다.
국물은 참 좋은데 국내산에 김치 깍두기 소면을 다 살리다 보니까 고기가 좀 많이 약했다. 이런 이유 때문에 돼지국밥보다는 다른 메뉴가 더 괜찮지 않을까 싶다. 일단 국물이 좋았으니까. 아래 있는 백세촌을 향한다. 두 번째 국밥. 그런데 이게 8,000원 하니까 오히려 불안하네.
대구 탐나는 돼지국밥에서 본 문구. 대규모 구조의 올 입식. 곧바로 반찬이 도착했지만 각종 문구를 찍다 보니 맛 확인은 잠시 미뤘고 문구 다 찍을 즈음 살짝 끓는 국밥이 도착했다.
첫 국물! 싱겁고 이미 다대기 맛이 풀려 원역을 알 수 없다. 고기 양은 평균. 질감은 원산지가 외국산이라 그런지 아까보다 좀 더 낫다. 허나 부위 혹은 국적 고온 탓인지 고기 다 씹기까지 10회 이상. 다대기 이후 국물 맛은 김치 맛이 국물에 진하게 풀렸다. 반찬 중 김치는 시콤하며 쌉쌀했고 깍두기는 꼬들꼬들했는데 솔직히 말해 반찬은 맛이 별로였다. 해장에 특화된 국밥집으로 보인다.
굴곡 없는 육각형의 국밥? 좀 예상보다 빨리 국밥을 먹었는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. 시간 많이 남았는데 아직.